자, 오늘은 배터리 점프하는 거 한번 같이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요즘 그냥 개인 일상이나 요즘에 이제 부업 시작해 가지고 그런 걸 같이 찍으면서 컨텐츠로 이용하려 했는데, 조회수를 보면 항상 뭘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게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중간중간 또 이런 것도 어차피 일상이기 때문에 한번 넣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배터리 하는 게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이제 쉽게 접하지 않고 차 이제 본네트 안에 있다 보니까 보지 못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봐보겠습니다. 일단 배터리 점프를 시키려면 이런 점프선이 필요해요. 지금 이제 여기 뒤에 전기선이 쭉 연결돼 있어야 되는데 전기선은 없고 앞에 이제 클립만, 클립 부분만 있습니다. 뒤에 전기선이 검은색은 검은색끼리 연결돼 있고 빨간색은 이렇게 빨간색끼리 연결돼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전기선이. 자, 여기까지 쉽죠. 자, 여기 보면 이제 배터리가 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차에는 좀 큰 차 아니면 상업, 산업용으로 쓰는 뭐 지게차 이런 데 들어가는 큰 배터리인데, 어차피 크기만 클 뿐 다 생김새는 똑같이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숫자가 이백이라고 써져 있죠. 보통 승용차는 뭐 육십오, 육십, 팔십 이렇게 써져 있는데, 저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뭐다? 배터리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배터리가 커진다 라고 생각하면, 뭐 그렇게 이해하면 굉장히 쉽고, 여기 이제 배터리 점검창인데 녹색이면 정상, 검은색이면 충전, 흰색이면 교체 요망. 그런데 저 점검창 같은 경우는 너무 믿지는 마세요. 녹색이어도 작동이 불량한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진짜 심하지 않는 경우는 거의 녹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직접 이 배터리를 찍어보는 게 좋은데, 이제 여러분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상시에 뭐 공장 같은 데에는 이런 테스터기가 하나씩 있지만 가정에는 이런 거 잘 없단 말이죠. 뭐 공업, 공업이나 공고, 기계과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아니면 이런 테스터기를 소지하기가 힘듭니다. 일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얘 보면 물결 표시 있고 일자 표시 있고, 배터리는 디씨이기 때문에 일자 표시에 딱 놓고 물결에 놓으시면 안 돼요. 일자에 딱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찍었을 때 지금 십이 점 칠칠 볼트, 네, 이 정도면 정상입니다. 십이 볼트만 넘는다면 이 원래 배터리 이거 하나의 용량이 십이 볼트이기 때문에 보통 십이 점 오 볼트 이상 정도 나오는데, 예, 십이 점 칠칠이면 매우 건강한 배터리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설명이고 이제 점프를 한번 뛰어볼게요. 지금은 배터리가 두 개가 있는데 보통 차에 가면 몇 개가 있죠? 하나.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충전해야 될 배터리다. 그리고 이거는 옆차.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차가 두 대가 필요해요. 방전된 차와 방전이 되지 않는 차. 방전이 되지 않는 차로 방전이 된 차를 충전을 해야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두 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프선을 사게 되면 이제 점프선이 길이가 있잖아요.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일 미터, 삼 미터, 오 미터 이런 길이가 있는데 이 차의 배터리와 배터리 사이의 간격이 생각보다 이렇게 차를 대보면 넓게 나오기 때문에 일 미터 이런 거 사지 말고 혹시 사게 된다면 오 미터, 그냥 오 미터 사세요. 삼 미터도 옆에 좀 붙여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런 거 작업하시려면 그냥 오 미터 갖고 있는 게 가장 두 번 돈을 쓰지 않고 좋은 방법입니다. 오 미터로 사세요. 그냥 오 미터. 자, 말했다시피 이게 방전된 배터리, 이게 이제 충전을 시켜줄 배터리이기 때문에 먼저 방전된 배터리가 아니라 충전된 배터리요. 자, 그래서 먼저 플러스, 이거는 이제 배터리가 정상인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플러스 하고 그 다음에 충전을 시켜야 될 배터리에 플러스.
다음으로 마이너스, 충전을 시켜야 될 배터리에 마이너스, 이 순서로 물리시면 됩니다. 아, 물론 차에는 지금은 여기 보면 위에 배터리에 커버가 없죠. 차의 단자에는 커버가 있어요. 커버 그냥 딸깍하고 열기만 하면 되니까 이것도 못 하시는 분이라면 절대 점프하지 마세요. 그냥 다른 분들에게 부탁하시면 됩니다. 자, 다 연결이 된 상태에서 정상적인 차량의 시동을 걸고 그 다음에 한 십 초 있다가 최소 십 초에서 삼십 초 있다가 그 다음에 방전된 차량에 시동을 걸게 되면 충전이 걸릴 겁니다. 만약에 그래도 안 되면 이제 정비 불러야지 뭐. 아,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걸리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뛰는 게 중요해. 어. 자, 자, 이렇게 배터리 선이 물려있다 생각하고 뛸 때는 뭐부터? 자, 여기 방전된 차량의 배터리입니다. 마이너스 띄고 플러스 띄고. 음. 자, 이렇게 순서를 맞춰서 붙이거나 띄는 것은, 아, 차량의 차체는 항상 마이너스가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쇼트가 나지 않게, 접촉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꽂을 때는 플러스부터, 뺄 때는 마이너스부터 이렇게 하는 순서이기 때문에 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굳이 이렇게 막 점프선 타 사고 뭐 옆에 차 불러서 점프되고 이럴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이런 상황이 겪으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무인도에 떨어져서 전화 통화가 되지 않고 옆에 차량이 두 대가 있어야지만, 어, 그럴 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지 않고서는 어떻게 보험회사에 전화를 하면, 어, 웬만하면 한 시간 이내로 다 다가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 급하거나 그렇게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 아니면 보험사 부르시면 됩니다. 알고만 있으면 돼요. 이거는 볼 필요도 없어 솔직히. 동영상 이거 봐서 뭐해. 그런 거 하려고 보험사에 돈 내고 하고 있는데 굳이 써먹어야지 왜 안 써먹고. 힘들게 이렇게 뭐 다이소에서 점프선 사서 에, 이럴 필요 없습니다. 에, 보험사 추천드립니다.